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오월 팔일 수요일입니다. 사백구십오 회차 영상이고요. 제 영상에 또 이렇게 놀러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. 어, 전국에 계신 모든 어머니와 아버님들 정말 고맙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다른 날보다 어, 조금은 행복하고 많이 웃을 수 있는 특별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만든 아이들로 영상 꾸며드릴 겁니다. 특별히 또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어, 제가 화분을 만들고는 있는데 어, 바빠서 작업을 많이는 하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양은 많지 않은데 오늘은 그 아이들 아주 저렴하게 또 한번 보내드려 볼 거예요. 오늘은 특별히 어, 평상시 영상에 띄워드리는 아이들인데 어, 오늘은 단가를 살짝 더 낮춰서 이렇게 어, 영상 띄워드릴 테니까요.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또 이렇게 좋은 기회일 때 구매도 해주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장미 손가락분입니다. 아, 이 아이들이 카네이션이었으면 더없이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쉽지만 장미로 대신해 봅니다. 어, 이 아이들 제가 직접 만든 아이들고요. 어, 평상시 영상에 이 아이들 세트 묶어서 삼만 원씩 띄워드렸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살짝 더 낮춰서 보내드릴게요. 두 개 세트, 오늘만 두 개 세트 이만 원 보내드릴 거고요. 입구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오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키는 이십 센티미터 되고요. 이 아이는 열여덟, 어, 이십 센티미터 열여덟 이런 식으로 맞췄는데 뭐 사이즈들은 살짝 살짝 차이 날 수 있고요. 이렇게 빨강색 두 개 한 세트고요. 이렇게 오렌지색 두 개 한 세트입니다. 어, 그러면서 이 아이들 평상시 삼만 원짜리 오늘은 만 원 할인해서 이만 원씩 보내드릴 거고요. 빨강색 일 번 되겠고요. 오렌지빛 이 번 되면서 각각 이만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핑크와 노랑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묶어서 이만 원씩 보내드릴 거고요. 사이즈들은 같은 아이들인데 살짝 살짝 차이는 있습니다. 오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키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열여덟 나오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오 정도 됩니다. 키는 이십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. 십구 점 칠 정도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팔 점 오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핑크와 노랑이고요. 이 아이들도 이만 원씩. 어, 그리고 장미 손가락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섯 가지 컬러로 만들고 있습니다. 빨강색, 오렌지색, 핑크, 노랑, 그 다음에 파랑, 보라가 있는데 파랑과 보라는 지금 재고 소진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빨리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. 핑크가 삼 번 되겠고요. 노랑색이 사 번 되면서 이 아이들도 각각 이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롱분으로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, 어, 평상시 영상에 띄워드리는 가격 무시하고 오늘은 보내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서 오늘은 특별히 삼만 원 보내드릴 겁니다. 어, 단추 롱분이죠. 어, 사이즈 넉넉합니다. 이 아이들. 어, 바깥쪽 십삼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칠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십사 점 오 정도 되고요.
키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십칠 점 오 나오고요. 입구 사이즈는 십삼 점 오 됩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에오니움 심기에 딱 좋은 사이즈들입니다. 어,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평상시 같으면 이 가격은 안 되죠. 그렇지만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날이니까 특별히 할인해서 세트 삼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각분으로, 어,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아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만 오천 원씩 했던 아이들이죠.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오늘은 이만 원 보내드려 볼 겁니다. 앞쪽에 코사지 이렇게 화사하게 붙어 있고요. 큐빅도 붙였습니다. 큐빅도 붙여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요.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이에요. 살짝 좀 찌그러졌네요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제가 만든 아이들입니다. 아, 팔 점 칠 정도 되고요. 이렇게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는 아이들도 있고 살짝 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고요. 빨간 포토하고 비교해드리면 빨간 포토하고 비슷하게 생겼죠. 살짝 큰 아이예요. 키는 빨간 포토보다 살짝 더 크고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오늘 이만 원 보내드릴 거고요. 빨강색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하나가 더 있는데 살짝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. 트임이 있어서 제가 살짝 살짝 수리는 했는데 그래도 트임은 또 보입니다. 안쪽에서는 괜찮죠. 어, 쓰시는데 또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 하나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, 어, 살짝 트임 있는 아이 덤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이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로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색감도 아주 차분하게 생겼죠. 어, 야생화들도 어울릴 것 같고요. 어, 바이솔도 굉장히 좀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수반 형태의 또 사이즈가 옆으로 널찍한 아이입니다. 어, 입구 사이즈가 음, 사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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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자를 또 놓치네요. 요렇게 폭이 한 십 점 오 되고요. 넓은 쪽은 십삼 점 오 됩니다. 높이가 십 센티미터 살짝 넘게 생겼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가 바깥쪽 이십삼 센티미터 되고요. 내경은 한 십칠 정도 돼요. 이 아이도 역시나 바이솔이나 야생화 아주 어울리겠죠. 어, 다육이들 군생이나 창도 가능하고요. 어, 라울 같은 거 식재 어, 해놓으니까 또 아주 어울리더라고요. 오늘은 이렇게 두 개, 어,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서, 어, 오만 원 보내드려 볼 겁니다. 어, 평상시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큼지막한 코사지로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, 어, 개별 단가 지금 오만 원씩 책정됐던 아이들이죠. 어, 평상시 오만 원씩인데, 어, 할인을 해서, 할인을 해서 영상에 삼만 원씩 띄워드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사만 원 드릴 겁니다. 특별히 어버이날을 또 맞이해서, 어, 특별 할인 행사 한번 해봐 드리는 거예요. 어, 입구 사이즈 십칠 점 오 나옵니다.
키는 십사 점 오 되고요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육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입니다. 아, 지금 음, 코사지 보시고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 아이들이 제법 좀 수량이 있습니다. 어, 주문 제작됐던 아이들인데 사이즈가 살짝 적게 나와서, 어, 살짝 더 크게 만들어 달라고 하, 해서, 하셔가지고, 어, 이 아이들이 재고가 조금은 있어요. 어, 그래서 오늘 그 아이들 다 영상 띄워드릴 겁니다. 어, 입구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키는 십사 점 오 되고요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육 나옵니다. 키는 십오 살짝 안 되는 아이들이고요. 어, 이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노랑과 핑크입니다. 역시나 같은 아이들이고요. 사이즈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십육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사 점 오 되고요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코, 어, 코사지 큼지막하고요. 뒤쪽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자연스럽게 생겼고요. 입구는 요렇게 생겼어요. 어, 요런 아이들 지금 제법 좀 재고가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또 저렴하게 세트 한번 묶어드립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노랑과 보라 코사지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묶어서 사만 원 드릴 거고요. 입구 사이즈 십칠 나옵니다. 키는 십사 점 오 되고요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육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오 되고요. 역시나 큼지막한 코사지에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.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. 요렇게 생긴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 봅니다. 어, 이 아이는 이 아이보다 살짝 사이즈가 더 큰 아이들이에요. 어, 그런데 딱 하나 있어서 이렇게 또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. 이렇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사만 원 드릴 거고요. 입구 사이즈 십오 점 오 됩니다. 키는 십오 점 삼 정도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열여덟 나옵니다. 입구 사이즈 열여덟에 키는 십육 되는 아이예요. 이렇게 큼지막한 코사지, 어, 화사하게 표현되어 있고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묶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역시나 이 아이들도 가격 무시하고 특별 세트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. 이렇게 세트 묶어서 사만 원 드릴 겁니다. 어, 사이즈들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십육 점 오 나오고요. 키는 십사 됩니다. 왼쪽 아이 같은 경우는 십오 점 오 되고요. 키는 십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나 코사지 큼지막하게 표현되어 있고요. 산뜻한 색감에 굉장히 좀 깔끔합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디자인이 좀 살짝 다르죠. 어, 꽃이 두 송이씩입니다. 이 아이는 살짝 굴곡지게 또 이렇게 또 살짝 찌그러지게 이렇게 또 표현도 해봤고요. 어, 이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사만 원 드릴 거고요. 입구 사이즈들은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사 점 오 되고요. 이 아이는, 어, 십오 점 오 됩니다. 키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고요. 어, 이렇게 이 아이들은 코사지가 살짝 적으면서 두 송이, 이 아이는 세 송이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입구 사이즈 요렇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어, 이 아이들도 가격 무시하고 두 개 세트 묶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세트 묶다 보니까 하나씩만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세트 묶기가 애매합니다. 어, 그렇다고 또 단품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기에는 살짝 좀 아쉬운 듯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개, 어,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삼만 원 보내드려 볼 겁니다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유약 테스트 한다고 이렇게 만들었다가 살짝 이렇게 표현해 본 아이고요. 어, 살짝 입구 사이즈 이렇게 좁아 보이지만 넉넉한 편입니다. 어, 빨간 포트하고 이렇게 비교해 드리면 빨간 포트보다는 살짝 크죠. 빨간 포트 들어가서 살짝 움직이는 정도 사이즈예요. 어, 살짝 롱분 스타일이기도 하고요. 이 아이는 또 꽃이 한 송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요렇게 롱분입니다. 롱분이고요. 이 아이는 주물럭 주물럭해서 장미를 한 송이 여기 붙여봤습니다. 이 아이는, 어, 지난번에 누군가 오셨을 때 화분 만드는 거 잠깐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주물럭해서 금방 뚝딱 만든 아이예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세트 삼만 원 드려볼 거예요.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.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팔 점 오 되고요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삼 살짝 안 됩니다. 키는 이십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, 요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삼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단품으로 한번 올려봅니다. 어, 이 아이는 사이즈 널찍합니다. 어, 바이솔이나, 어, 야생화 신기에 딱 좋은 아이고요. 수반 형태의 살짝 타원입니다. 사이즈도 넉넉하고요. 요렇게 지금 삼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는 십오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고요. 키는 구, 구 센티미터, 아마 구, 구에서 구 점 오 정도 되는 아이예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고요. 앞쪽에 코사지 이렇게 꽃 한 송이 표현되어 있고요. 이렇게 줄기도 표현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어제 그제인가요? 그제 가마에서 나왔습니다. 신상이에요. 한마디로 이렇게 널찍한 아이, 넉넉한 사이즈고요. 이렇게 어, 평상시 같으면 이 아이들 영상에 육만 원, 오만 원, 육만 원 띄우죠. 오늘은 이 아이 특별 할인해서, 어, 단품 삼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역시나 신상입니다. 가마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어, 이 아이도 사이즈 넉넉합니다. 어, 역시나 살짝 톤 다운돼서, 어, 야생화들도 어울릴 것 같고요. 바이솔도 아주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다육이들은 모둠 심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수형이 살짝 살짝 늘어지게 심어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입구 사이즈가 음, 삼십삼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. 삼십이 점 칠 정도 나옵니다. 요렇게 폭은 살짝 커졌습니다. 십칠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, 어, 이 아이는 단품 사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단품으로 올려봅니다. 어, 이 아이도 딱 하나밖에 없는 아이입니다. 어, 어, 이 아이도 새로 나온 아이고요. 어, 특별히 저는 지금 화분을 만들고 있는데, 음, 뭐죠? 만들 때 이렇게 또 여러 개를 만들지는 않습니다. 한 가지 디자인으로 여러 개를 만들질 않아요. 어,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화분을 또 만들고자 이렇게 하나씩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많게 만들어야 두 개 정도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어, 이 아이도 역시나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 넉넉하고요. 입구 사이즈 십칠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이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살짝 뒤쪽 이렇게 폭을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. 아, 그러면서 이렇게 투톤으로 표현했어요. 아래쪽에 살짝 어둡게 했고요. 위쪽은 밝게. 그러면서 꽃 두 송이가, 파란 꽃 두 송이가 살짝 좀 분위기 있게 이렇게 또 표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아주 멋진 작품입니다. 어, 이 아이 다른 아이들보다, 어, 다른 아이들 만들 때도 굉장히 좀, 음, 뭐죠? 공이 많이 들어가지만 특별히 신경 써서 만든 아이예요. 그러니까 특별히 신경 쓴 티가 납니다. 이렇게 멋진 작품 같은 아이, 오늘은 특별히 할인해서 이 아이 단품 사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단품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살짝 분위기 있는 아이죠. 이렇게 꽃 두 송이 표현되어 있고요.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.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폭은 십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키는 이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도 단품 오만 원 드릴 겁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아이는 살짝 엉덩이 모양이에요. 엉덩이 모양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. 이렇게 꽃 두 송이, 입구는 요렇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. 어, 이 아이도 딱 하나밖에 없는 아이입니다. 어, 하나밖에 없는 아이, 단품 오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대품 사이즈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단품으로 올려볼 거고요. 단품 오만 원씩입니다. 사이즈가 넉넉합니다. 이 아이들은 어, 입구 사이즈가 이십삼 점 오 됩니다. 요렇게 폭은, 음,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키는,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 십오 점 오 나오고요. 키는 이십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큼지막한 코사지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무슨 칼라죠? 보랏빛, 보랏빛도 아닌, 아, 하여튼 <laughs> 이렇게 살짝 좀 분위기 있는 색상입니다. 큼지막한 코사지고 역시나 이렇게 두 개 단품으로 올려보고요. 이 아이들은 여기 위쪽에 흙 특성상 살짝 트임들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런데 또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 안 되는 아이들이고요. 디자인도 딱 하나씩 있습니다. 이렇게 단품 디자인 하나씩 있고요. 어, 왼쪽 이 아이가 이십 번 되겠고요. 오른쪽, 아이고, 요 아이가 이십일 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각각 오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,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특대품 사이즈입니다. 단품 오만 원씩 드릴 거고요. 왼쪽이 살짝 좀 키가 적죠. 어, 입구 사이즈가 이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십구 센티미터 되고 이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십구 센티미터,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가 널찍합니다. 이십일 점 오 나오고요. 요렇게 뒤쪽으로도 이십 센티미터 살짝 안 됩니다.
키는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, 어, 큼지막한 사이즈 단품 오만 원씩 드릴 거고요. 블랙톤의 빨간 꽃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어, 블랙톤의 빨간 꽃, 어, 차분하면서도 또 굉장히 좀 뭐 절제된 화사함이죠. 절제된 화사다, 어, 화사함이 이렇게 표현된 아이고요. 어, 이 아이들도 딱 하나씩 있습니다. 아, 만들 때 제가 두 개 이상을 만들질 않아요. 그래서 딱 하나씩 있는 아이, 어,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겠죠. 이렇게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이, 음, 단품 오만 원씩 오늘은 파격 할인해서 드리고요. 이 아이가 이십이 번 되겠습니다. 이쪽 살짝 큰 아이가 이십삼 번 되면서 단품 오만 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이번 영상은 특별히 또 어버이날을 맞이해서, 어, 특별 영상 한번 준비해 봅니다. 제가 직접 만든 아이들이었죠. 어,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입니다. 저는 저 화분을 만들고는 있는데, 어, 특별히 같은 디자인을 여러 개를 만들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, 음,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어, 좀 공이 많이 들어간 아이들입니다. 하나 만들 때 굉장히 좀 오랜 시간 걸려요. 그리고 하루에 제가 영, 전, 대체로 저녁 때 영상을 올려드리고 화분을 만들고 있는데 하루에 몇 개 만들지를 못합니다. 하루에 만들어야 한, 많이 만들어야 두 개, 세 개 뭐 그 정도밖에 못 만들어요. 그래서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런 아이들 오늘은 특별히 또 가격 무시하고, 어, 어버이날 맞이해서 아주 파격적으로 이렇게 또 보내드리는 거니까요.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또 이번 기회 통해서 또 구매도 해보시고요. 영상 보시고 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러면 저는 또, 음, 저녁에 또 매장에 있는 아이들, 어, 또 파격적으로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또 찾아올 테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